냉장고에 두면 정말 냉채 같기도 하고 또 색다른 맛이 있어요. 간단한 채소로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 해 드세요. 안녕하세요. 딸을 위한 레시피입니다. 이제 짜투리 채소로 입맛 돋구는 양배추 오이 무침을 만들어 볼게요. 재료는 오이 한 개입니다. 여기 이백 그램짜리고요. 양배추 조금 남은 거 이거 한 백사십 그램 정도 돼요. 크래미 세 줄을 준비했는데요. 여기 집에 크래미 없으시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오이하고 양배추만 하셔도 정말 훌륭하게 맛있어요. 이제 재료는 별거 없는데 만들기도 쉽고 맛도 아주 맛있어요. 이제 오이 먼저 썰을게요. 양끝을 좀 잘라 버리신 다음에 길쭉하게만 써세요. 오이 씨를 빼줄 거예요. 오이가 식감이 참 중요해요. 그래서 씨를 조금 빼주면 더 아삭거리고 맛있어요. 요새 이렇게 씨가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빼주시면 좋아요. 요거 우리 딸 이따 이걸로 마사지.
음, 피부가 건강해지겠다.
<laughs> 오이를 썰어줄 텐데 너무 얇지 않은 두께로 썰어주세요. 양배추는 조금 사도 남고 꼭 조금씩 남는 것 같아. 이렇게 드시면 너무 좋을 거예요. 너무 굵지 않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주세요. 오이 두께만큼 썰어주시면 돼요. 이제 오이를 살짝 절여줄 거예요. 이게 꽃소금입니다. 작은 스푼 하나, 그 다음에 물엿 두 스푼 넣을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살짝 절여서 한 이십 분 동안 놔두세요. 손을 살살 해야 되겠네.
엄마 근데 천일염이랑 다른 거야? 꽃소금이?
천일염은 이제 뭐 김치라든가 뭐 이런 거 할 때 하는 거, 이런 무침 종류는 천일염 하면 너무 짜니까 꽃소금 같은 걸로 많이들 하시지. 이십 분 동안 놔두겠습니다. 크래미는 이렇게 그냥 손으로 쭉쭉 찢어주시면 돼요. 이제 절여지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게요. 간장 한 스푼 반입니다. 일반 식초 세 스푼이요. 그리고 올리브유예요. 한 스푼 넣습니다. 뭐 하나가 들어갈 건데 별미가 될 거예요. 겨자예요. 연겨자 작은 스푼으로 반 스푼 넣을 건데 이건 취향껏 넣으세요. 꽉은 안 차게 넣었어요. 이거 저는 톡 쏘는 맛은 좀 싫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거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잘 섞어주세요. 너무 간단하죠? 이제 깨가 몸에도 좋지만 또 들어가면 굉장히 또 고소해. 그래서 좀 넣을 텐데 깨가 구우면 더 고소해. 그래서 좀 갈을게요. 이게 한 서너 스푼 들어가요. 이렇게 보면 수분이 많이 생겼죠? 요거는 물에 헹구는 게 아니라 그냥 살콤히 그냥 누르듯이 짜주면 돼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절구면 양배추가 더 달고 맛있어. 엄마가 물렸게 수분이 잘 빠지라고.
물? 아, 물려?
아까 절임할 때 설탕보다 물엿을 넣었잖아. 그게 얼마나 수분이 잘 빠지는지 몰라. 이제 다 됐는데요. 제가 소스를 이게 넉넉히 만든 거예요. 그래서 다 넣으면 좀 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건 취향껏 넣으시면 되고요. 저는 한, 한 스푼, 한 두 스푼만 한번 넣어 볼게요.
살콤살콤 이렇게 묻혀주세요. 또, 또 크래미도 넣고 통깨도 넣으면 굉장히 고소합니다. 갈은 깨, 통깨가 아니라 <laughs> 세 스푼. 그러면 수분도 좀 잡아줘요, 이게. 보기만 해도 이제 싱싱하고 건강한 느낌이 들죠. 올리브오일도 들어갔죠. 또 이렇게 참깨도 이렇게 들어갔죠. 이거 살짝 절인 거라서 아주 속도 너무 편안해요.
아, 나 요새 위가 좀 안 좋은데 많이 먹어야겠다.
그래, 양배추가 위에 좋다고 해도 생으로 먹으면은 많이 못 먹어. 소화가 잘 안 돼. 암만 좋아도 생야채는 소화가 좀 덜 돼. 근데 이거 살짝 절여서 소화도 편안하고 아주 좋아. 여기 연겨자가 살짝 들어갔잖아. 그래서요, 냉장고에 두면 정말 냉채 같기도 하고 또 색다른 맛이 있어요. 간단한 채소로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 해 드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.